가수 박지현, 뛰어난 영어 실력으로 모두를 놀라게 하다. IELTS 칠 점 영 점수로 모두의 감탄을 자아낸 비결은? 어린 시절부터 꽃피운 음악적 재능과 열정. 박지현은 어린 시절부터 주변의 귀를 사로잡는 음색과 남다른 음악적 재능으로 주목받았습니다. 학교에 다닐 때부터 다양한 음악대회에 참가하며 경험을 쌓아갔고 이를 통해 실력을 연마했습니다. 또한 가족의 지원과 격려 속에서 그는 자신만의 음악적 길을 개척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으며 이는 이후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학창시절과 언어 학습의 시작. 그는 목포영화고등학교와 목포기술고등학교를 졸업하며 음악에 대한 열정을 키웠고 대학에서는 중국어 전공을 선택했습니다. 언어에 대한 열정을 살려 호남대학교에서 학사 학위를 취득한 박지현은 중국어 공부를 통해 아시아 시장을 넘어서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하겠다는 꿈을 품게 되었습니다. 언어 학습은 단순히 학문을 넘어 그의 커리어에도 큰 영향을 미쳤고 이 경험이 그의 영어 학습에도 큰 자극이 되었습니다. 트로트계에서의 첫걸음과 도전. 박지현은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자신만의 독창적인 발자취를 남기기 위해 다양한 오디션과 음악 프로그램에 도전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티비 효성의 오디션 프로그램 별표 별표 잼 오어 트롯 The Beginning of a New Legend 별표 별표에 참가하며 본격적으로 트로트 팬들에게 이름을 알렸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는 경쟁자들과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탁월한 무대 매너와 가창력을 발휘하며 최종적으로 이 위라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의 도전 정신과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열정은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또한 이 프로그램을 통해 그는 트로트계에서 단순한 신인이 아닌 주목받는 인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와 동시에 다양한 팬층을 형성하며 그의 노래에 열광하는 팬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게 되었습니다. 더 트롯쇼에서의 두 주 연속 일 위와 가수로서의 자리매김. 그의 인기는 이후 에스비에스 필과 에스비에스엠에서 방영된 더 트롯쇼에서 더욱 폭발적으로 상승하게 됩니다. 그는 별표 별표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별표 별표라는 곡으로 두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트로트 가수로서 확고한 입지를 다졌습니다. 이 곡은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풍부하게 담아내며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가 더 트롯쇼에서 일 위를 차지한 것은 단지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그가 가진 끈기와 꾸준한 연습의 결실을 보여주는 중요한 성과였습니다. 팬들은 그의 뛰어난 무대 매너와 흡입력 있는 목소리에 매료되었으며 그 결과 박지현은 단순히 트로트 시장에서 주목받는 스타가 아닌 주류 가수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이 순간을 오랜 시간 노력해온 내 꿈을 이룬 순간으로 표현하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글로벌 아티스트로 향한 첫걸음, 영어 실력의 중요성.
박지현은 영어 학습을 통해 더 많은 팬들과 소통하고 해외 시장에서도 자신을 알리기 위한 준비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해외 문화와 언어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졌으며 이에 따라 대학 시절부터 영어 공부를 병행하게 되었습니다. 언어를 배우며 소통의 중요성을 깨달은 그는 영어를 통해 세계와 더 넓게 소통하고 싶다는 바람을 갖게 되었고, 이는 그가 IELTS 칠 점 영이라는 높은 점수를 기록하는 데 큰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그는 학습 비법으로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언어에 접근하는 방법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영어 노래 가사를 분석하고 발음을 듣고 따라하며 음악과 언어를 동시에 연습하는 독특한 학습 방식을 활용했습니다. 또한 자신의 일상을 영어 일기로 남기고 네이티브 화자와 온라인으로 대화하며 실력을 쌓아갔습니다. 이와 같은 반복적인 훈련과 노력은 그의 영어 실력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매일의 연습과 체계적인 학습 계획. 박지현은 영어 실력을 키우기 위해 매일 일정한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Listening, reading, writing, speaking 네 가지 영역을 골고루 연습하며 꾸준함의 중요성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특히 리스닝과 리딩을 자연스럽게 향상시키기 위해 다양한 영어 노래를 듣고 가사를 분석하며 언어의 리듬과 표현에 익숙해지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또한 영어를 쓰고 말하는 영역에서는 영어 일기 쓰기와 네이티브 화자와의 언어 교환을 통해 실질적인 경험을 쌓았습니다. 이러한 일상 속 꾸준한 연습은 그가 아이엘티에스에서 칠 점 영이라는 높은 점수를 기록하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학습 과정에서 겪은 어려움과 도전의 순간들. 영어 공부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그는 speaking 부분에서 어려움을 느꼈으며 발음과 문법 실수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별표 별표 실수는 배움의 일부분 별표 별표이라며 자신을 격려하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일 조금씩 실력을 쌓아 나가는 것이 성취의 열쇠라고 강조하며 영어 공부의 꾸준함이 결국 그를 성공으로 이끌었다고 회상했습니다. 글로벌 팬들과의 소통과 해외 활동 준비. 박지현은 뛰어난 영어 실력을 바탕으로 해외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하게 되었습니다. 팬미팅이나 온라인 방송을 통해 직접 팬들과 소통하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팬들과의 만남에서 다양한 언어로 인사를 전하며 그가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악을 통한 글로벌 확장과 다국적 아티스트로서의 도약. 그의 영어 학습은 단순한 언어 공부를 넘어서 그의 음악 활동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는 해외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고자 노력하고 있으며, 이는 그가 영어로 된 곡을 부르거나 해외 뮤지션과 협업을 통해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영어를 배우면서 세계가 넓어지는 느낌을 받았다며 앞으로 영어로 노래를 만들어보고 싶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도전 정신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다국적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갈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글로벌 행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과 나눔의 자세. 박지현은 단순히 팬들과의 소통을 넘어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나누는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는 기부 활동에도 적극 참여하며 음악으로 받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는 따뜻한 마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행보는 단순히 음악적 재능을 넘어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아티스트로서의 자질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어 학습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전하는 메시지. 박지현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영어 학습의 중요성과 그 효과를 팬들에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영어는 단순히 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주는 매개체라고 강조하며 자신이 배운 경험을 팬들에게 전함으로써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합니다. 앞으로의 목표와 도전. 박지현은 영어를 통해 더 넓은 세상을 보고 느끼게 된 그는 앞으로 영어로 된 노래를 만들고 해외 뮤지션과의 협업을 통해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자 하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제 박지현은 한국을 넘어 세계 무대를 향해 나아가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꾸준히 영어를 연습하며 해외 시장을 겨냥한 음악 프로젝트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계획입니다. 맺은말, 박지현, 그가 보여줄 새로운 이야기. 박지현은 언어 학습과 음악적 여정을 통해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열정과 끈기에 감탄하며 앞으로도 그의 성장을 응원하고 있습니다.